의심스러우면 바로 쏴버리라우!
저는 지금도 그날 새벽 두 시를 생각하면 온몸이 떨립니다. 평양 외곽당 기관 숙소에서 깊이 잠들어 있던 저에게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특수경호대원들이 들어왔습니다. 검은 제복을 입은 그들의 얼굴에는 표정이라는 게 없었죠. 즉시 이동한다. 신분증만 챙겨라. 차는 한밤중 평양 시내를 그대로 뚫고 나갔습니다. 신호등도 무시하고 검문소도 그냥 지나쳤습니다. 이십 분 뒤 저는 처음 보는 산악지대 지하 벙커 입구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문제는 경호원이 제 신분증 확인 과정에서 착오를 일으켰다는 겁니다. 순간 총구가 제 목덜미에 딱 붙었습니다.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의심스러우면 바로 쏴버려. 뒤에서 들린 속삭임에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긴 몇 초가 지나고서야 본부 확인이 내려와 겨우 목숨을 건졌죠. 그때 들은 한마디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제 귓가에 맴돕니다. 지도자가 직접 부르셨다. 저는 왜 그날 밤 갑자기 그 지하 벙커로 불려갔는지, 그리고 그곳에서 본 충격적인 광경이 무엇인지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북한이라는 나라에 대해 완전히 다른 진실을 보게 됐거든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북한 당 기관에서 십오 년간 일하며 직접 목격한 생생한 체험담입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지하 벙커로 들어가자 경비 책임자가 저를 거대한 스테인리스 창고로 데려갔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진한 향이 코를 찔렀습니다. 그곳에는 예멘 마탈이라고 불리는 최고급 커피 원두가 수십 자루나 쌓여 있었습니다. 한 잔 내리는데 들어가는 원두 값이 평양 노동자 월급 두 달치였고 자루 하나 가격만 수천 달러에 달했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이 중 절반은 폐기해라. 냄새 빠지면 안 된다. 경비 책임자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 시기 제 고향에서는 배급이 끊어져 세 명의 아이가 굶어 죽었다는 소문이 돌던 때였거든요. 그런데 지도자의 저택에서는 마시지도 않을 원두를 통째로 버리라는 지시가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창고 한쪽에는 노르웨이산 연어, 프랑스산 푸아그라, 홍콩에서 들여온 열대과일 상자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계절도 맞지 않는 체리와 망고들이 썩어가고 있는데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손으로 직접 폐기한 식량만 따져봐도 우리 지역 배급량 몇 달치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썩은 과일을 쓰레기통에 버리면서 머릿속에는 굶주린 아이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다른 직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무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마치 당연한 일상인 양 묵묵히 폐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북한과 지도자가 사는 북한은 애초에 다른 나라였구나. 같은 하늘 아래 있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였던 겁니다. 하지만 제가 목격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더욱 충격적인 문서를 보게 됩니다. 며칠 뒤 저는 다시 비밀 업무를 맡게 됐습니다. 이번엔 상부 결재 문서를 최고지도부 별관까지 직접 전달하라는 지시였습니다. 그 문서는 두꺼운 봉투에 완전히 밀봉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단을 오르다가 미끄러지는 바람에 봉투가 살짝 열려버렸어요. 저는 그 순간 절대 보면 안 되는 걸 보게 됐습니다. 문서 안에는 젊은 여성들의 이름, 출신지, 신체검사 기록, 선발 이유가 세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이는 모두 열여덟 살에서 스물두 살 사이였고 사진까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표지에는 단 두 글자만 적혀 있었습니다. 전용 인원. 우리가 소문으로만 들었던 그 조직의 내부 명단이었던 겁니다. 저는 온몸이 얼어붙은 채로 급하게 문서를 다시 밀봉하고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이 진짜 충격의 시작이었습니다. 문서를 전달한 별관 바깥에서 밤새도록 이상한 소리들이 들려왔거든요. 음악소리, 웃음소리, 비명 같은 환호성, 그리고 술 취한 사람들의 고함까지. 저는 경비초소에서 떨리는 몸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건 분명 우리가 매일 보던 북한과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별관 앞을 지나가는데 고급 승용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번호판도 일반인들은 볼 수 없는 특수 번호들이었어요. 차에서 내리는 사람들의 옷차림과 분위기만 봐도 최고위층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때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에는 두 개의 북한이 존재한다는 걸 말이죠. 우리가 사는 북한, 그리고 지도부만 누리는 또 하나의 북한. 하지만 정작 제가 무너지게 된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본 그 광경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평소보다 일찍 배급소 앞을 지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제 아들 친구인 철호가 배급소 계단에 쓰러져 있었어요. 열한 살 아이가 의식을 잃고 있었습니다. 급하게 다가가 아이를 깨우는데 철호의 손에 구겨진 쪽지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철호야, 엄마가 어제부터 먹을 게 없다. 배급소에서 기다려라. 그 글씨는 떨리는 손으로 쓴 게 분명했습니다. 아이 엄마가 마지막 힘을 짜내어 쓴 메모였죠. 저는 철호를 업고 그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철호 엄마는 방 한구석에서 거의 시체나 다름없는 상태로 누워 있었습니다. 나이는 서른 살도 안 됐을 텐데 완전히 말라비틀어져 있었어요. 눈만 간신히 뜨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우리 철호만 부탁합니다. 그 말을 남기고 철호 엄마는 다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저는 급하게 이웃들을 불러 병원으로 데려갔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제 가족을 봤습니다. 추운 방에서 얇은 이불을 덮고 자고 있는 아내, 학교에서 돌아와 숙제를 하고 있는 제 아들의 야윈 얼굴. 갑자기 섬뜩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지키고 있는 이 정권이 결국 내 가족을 죽일 수도 있겠구나. 지난 며칠간 봤던 것들이 머릿속에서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수천 달러짜리 커피를 버리는 지하 창고, 별관에서 들려온 향락의 소리들, 그리고 굶어 죽어가는 철호와 그 엄마. 저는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더 버티면 우리 가족이 먼저 죽겠구나. 아내가 저를 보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혹시 다른 생각 있나요? 저는 아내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여기선 안 되겠소.
아이가 위험해요. 그날 밤부터 저는 혼자서 조용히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매일 밤 화장실에 들어가 조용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종이도 구하기 어려워서 직장에서 몰래 가져온 포장 상자 뒷면에 압록강 주변 지형을 손으로 그렸습니다. 제가 당 기관에서 일했기 때문에 국경 경비 순찰 시간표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사이가 교대 시간이라 가장 허술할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족이었습니다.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아내와 아들까지 데리고 가야 했거든요. 길도 모르는 중국 땅에서 세 명이 함께 숨어 다닐 수 있을까요? 몇 주간 고민하던 중 우연히 같은 직장 동료 영수에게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영수가 술을 마시다가 실수로 흘린 말이었어요. 요즘 중국에서 조선족 브로커들이 활동한다더라. 돈만 있으면 한국까지 데려다 준다고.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돈이었어요. 브로커 비용이 일 인당 삼천 달러라는 소문이었는데 저희 가족 모두면 만 달러 가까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십오 년간 모은 돈은 고작 팔백 달러였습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몇 날 며칠을 고민하던 저는 위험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장에서 관리하던 외화 자금 중 일부를 몰래 빼내기로 한 겁니다. 물론 나중에 발각되면 총살감이었지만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한 달 동안 조금씩 빼내어 겨우 삼천 달러를 더 모았습니다. 아직 부족했지만 일단 움직여야 했어요. 철호 엄마가 결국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아내에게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여보, 우리 내일 밤에 떠납시다. 아내는 벌벌 떨면서도 끝내 고개를 끄덕였어요. 여보가 결정한 거라면 따라가겠소. 아들에게는 할머니 댁에 잠깐 놀러 간다고만 말했습니다. 진실을 알면 어린 마음에 견디지 못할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우리 가족의 마지막 북한 밤이 깊어갔습니다. 탈북 당일 밤, 저는 가족들에게 신발 밑창에 헝겊을 덧대라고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소리를 죽이기 위해서였어요. 달빛도 없는 캄캄한 밤, 우리 가족 세 명은 기어가듯이 들판을 지나갔습니다. 멀리 경계 초소에서는 군인들이 술을 마시며 장작을 태우고 있었어요. 가끔 들려오는 웃음소리가 오히려 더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개 짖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우리는 땅에 엎드려 숨을 죽였습니다. 한 번은 순찰병이 지나가는 소리에 아들이 울음을 터뜨리려 해서 제가 급하게 입을 막았어요. 두 시간을 기어가듯 이동해서 드디어 압록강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강물이 예상보다 훨씬 깊었어요. 어른 허리까지 차올라 있었고 얼음 조각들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애가 못 건널 것 같은데? 저는 아들을 등에 업고 먼저 들어갔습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찔러대는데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발이 미끄러져 넘어질 뻔했습니다. 강 한복판에서 아내가 갑자기 비틀거렸습니다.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가려는 순간 저는 아들을 한 손으로 붙잡고 다른 손으로 아내를 잡아당겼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텨요. 마침내 중국 땅 강둑에 올라온 순간 우리 가족 세 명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음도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어 있었지만 살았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탈북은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 중국 공안에게 발각되면 바로 북한으로 강제 송환되거든요. 우리는 근처 폐가에서 하루를 숨어 지냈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창고, 비닐하우스, 트럭 짐칸을 전전하며 일주일 넘게 입도 제대로 떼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중국 공안 검문이 있다는 소식에 돼지우리에 숨어 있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기적처럼 남한 연결 브로커가 나타났습니다. 조용히 따라오십시오. 오늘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침내 우리에게도 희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브로커의 안내로 몇 차례 국경을 넘나들며 두 달을 이동한 끝에 드디어 한국 땅에 발을 디디는 순간이 왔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감정은 평생 잊을 수 없어요. 온 가족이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정말 살았구나. 이제 정말 자유구나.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던 국정원 요원들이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그들의 표정에서 적대감이 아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국정원 보호시설에 들어간 첫날 조사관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힘드셨죠? 이제 안전합니다. 단순한 말이었지만 그 한마디에 지금까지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어요. 조사 과정에서 저는 북한에서의 모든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지하 창고에서 본 사치품들, 기밀 문서, 체제의 이중성까지 모든 걸 말했죠. 처음에는 날카로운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실만 말하자 조사관의 태도도 점점 부드러워졌어요. 북한 내부 실상을 이렇게 자세히 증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아들이 변해가는 모습을 볼 때였습니다. 국정원 공부방에서 처음으로 컴퓨터를 만져본 아들이 신기해하며 말했어요. 아빠, 이게 진짜 컴퓨터예요? 우리도 만져봐도 돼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이제는 제한 없이 무엇이든 배우고 경험할 수 있겠구나. 며칠 뒤 아내가 병원 검진을 받으러 가던 날 한국 직원이 조용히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두 번 다시 굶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 편히 지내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지금까지 견뎌온 모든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살았다는 실감이 났습니다. 아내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진짜로 사람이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새로운 시작은 하나원에서부터였습니다. 그곳에서 저희는 진정한 한국 사회 구성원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됐거든요. 하나원에 들어간 첫날 저는 직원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여기선 정말 따뜻한 밥을 매일 먹을 수 있나요? 직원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배고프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여기선 아무도 굶지 않습니다. 그 말이 너무 낯설었어요.
평생 배급에 의존해서 살다가 배고프면 언제든 말하라는 소리를 들으니까 꿈 같았거든요. 하나원에서 저희 가족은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돈 계산법, 지하철 타는 방법, 스마트폰 사용법까지 모든 게 신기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직업 교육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당이 정해주는 직업만 가져야 했는데 여기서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수 있다고 했어요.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라는 질문에 저는 한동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평생 한 번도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내는 요리 수업에서 처음 보는 재료들을 만져보며 감탄했습니다. 이런 재료는 우리 북한에는 없었소. 정말 신기해요. 아들은 체육 시간마다 운동화의 가벼움에 놀라워했어요. 아빠, 이 신발 정말 가벼워요. 뛰어도 발이 안 아파요. 북한에서 신었던 무거운 군화와는 차원이 다른 거였죠. 컴퓨터 수업 시간에는 아들이 금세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처음에는 북한 사투리 때문에 놀림받을까 걱정했는데 오히려 다른 아이들이 신기해하며 다가왔어요. 저는 한국사 수업에서 가장 많이 울었습니다. 분단의 역사, 전쟁의 아픔, 그리고 통일에 대한 염원을 배우면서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속아왔는지 깨달았거든요. 한 달이 지나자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여기서 다시 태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랬습니다. 하나원에서의 하루하루가 새로운 탄생 같았어요. 교육과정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마지막 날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유롭게 꿈꾸고 자유롭게 도전하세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여기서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하나원을 나오는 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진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우리만의 보금자리를 만들어보자. 하나원을 나온 후 저희 가족은 경기도의 작은 임대주택에 정착했습니다. 스무 평도 안 되는 작은 집이었지만 저희에게는 궁전 같았어요. 처음에는 모든 게 어려웠습니다. 휴대폰 요금제를 이해하는 것부터 지하철 환승, 은행 업무까지 하나하나가 도전이었거든요. 하지만 동네 주민들이 정말 친절했습니다. 마트에서 헤매고 있을 때 아저씨 뭘 찾으세요? 하고 먼저 다가와서 도와주셨어요. 아파트 관리사무소 아주머니는 새로 이사 오셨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들은 학교에 들어가자 금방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처음 받아온 생활기록부를 보며 저와 아내는 눈물을 흘렸어요. 여보, 우리 아이가 이제는 제대로 공부할 수 있겠소. 저는 작은 제조업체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서의 기술 경험이 도움이 됐어요. 첫 월급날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보며 이제 진짜로 사람답게 살 수 있겠구나 하고 속으로 읊조렸습니다. 아내는 동네 식당에서 일하면서 한국 요리를 배웠습니다. 북한 음식도 맛있지만 한국 음식도 정말 다양하고 맛있어요 하며 즐거워했어요. 일 년이 지나자 저희는 작은 차도 한 대 장만했습니다. 가족 나들이를 가면서 아들이 창밖을 보며 말했어요. 아빠, 여기는 정말 자유롭네요.
어디든 갈 수 있고 뭐든 할 수 있고 지금 저는 주말마다 탈북민 지원단체에서 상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 온 탈북민들에게 제 경험을 나누며 희망을 주려고 해요. 처음엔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저희도 그랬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적응하실 수 있어요. 가끔 밤에 꿈속에서 북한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하지만 눈을 뜨면 따뜻한 가로등 불빛이 비치고 아들이 숙제하는 소리가 들리고 아내가 웃으면서 차를 끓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때마다 생각합니다. 그래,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 속에서 살아도 되는구나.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다시는 제 아이에게 굶주림과 억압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희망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됐습니다. 한국이 저에게 새로운 조국이 되어주었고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매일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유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그 자유 속에서 꿈꾸고 도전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꼭 기억해 주세요. 한 가족이 목숨을 걸고 찾은 자유, 그 소중함을 함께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새로운 땅에서 꿈을 키워가고 있는 이들에게도 댓글로 힘이 되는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자유롭게 꿈꿀 수 있는 여러분의 일상을 늘 응원하겠습니다.